Did you do tattoo?
음.
Uh, why you said to me, uh, you do tattoo?
음. 이거?
Uh, yes. Uh, in your back.
But but uh, this uh, but big cannot not not 예뻐.
On your back. 음. Cannot do.
이거 예뻐.
아. So, uh, on your leg.
이거
I think it's a sticker.
어. No sticker.
Huh?
Sticker 아니. Yeah, you do it.
It's sticker.
No sticker.
No sticker?
No.
But how can do like this? It's a, uh, just uh, like a sticker.
Yes, Pisata. No, no sticker. Real.
It's a real.
어.
어.
진짜예요.
진짜 마.
Real?
Real. Because uh, 오빠, because uh, you just just do.
아.
And after three day, three day, cái này nó become the right.
음.
Uh, and uh, one week can check out.
One week? One week? After one week take off?
거기 피부가 좀 말려되고 그 뭐지?
음.
Mới lồn đi lắng sẽ nhìn như
뗄 거예요.
음.
thiệt.
스스로 뗄 거예요.
음.
Ừ, because the church do.
Ready.
언니 아파?
아.
마 너무 아파요.
아니야, 오빠 touch your skin. You said no, no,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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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You don't say.
Yeah. Trời.
How long does it take?
Seven hour from four a m to eleven a m.
eleven A M Seven, seven hour.
Like this.
For seven hour.
Ừ, because, ờ.
Do this. 아, 근데 너무 정교한데?
네?
어. 아, it's a cartoon character?
<laughs> Có phải không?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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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a cartoon character.
Có phải không? Không phải hả? Con thấy con
How many tattoo uh, in your body?
nhiều ở đây
<laughs> Đêm đêm một.
오메. 이렇게 많아.
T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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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ột.
Đây ra là một hai
How many?
Now five and here six. Ika new six.
Ah, six.
<laughs> Wait, your face, what happened?
No, no.
You want big dragon?
Hmm?
You want big dragon?
Uh, yes. I think uh, I have a big dragon in my back.
Okay.
On my back.
More than um, around the fifteen million.
fifteen million. fifteen million. 칠십오만 원. 와.
Mm.
알겠다. 생각해봐야겠다.
seven hundred dollar.
오케이, 오케이. seven hundred. 졸리.
어, 예.
응. 졸리, how many tattoo?
전, 저는 없어요.
타투 몇 개 있어요? 아, 문신 하나도 없어요?
음.
어.
그, 하고 싶은데 우리 남편 안 된대
어, 어.
cái đó là tính được trời.
그랬어.
하고 싶은데 누가 안 된다고?
우리 남편이랑 시어머니 안 돼요.
어. 아, 안 된다고 해서 결혼 전에 얼른 했어야지.
안 된대. 음.
<laughs> 아, 아, 무서운 것도 있고 해서.
무서워. 아파서 무서워. 가거든? 문에 열으면은 이렇게만 안내만 보고 가요.
어. 아, 하루 간 적도 있었네?
어, 가, 어, 한번 갔는데 안 해요.
아, 그런데 한국에서는 약간 타투 하게 되면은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많이 하긴 하는데 사실 조금 이상하게 생각하기도 하는데 베트남은 이런 문신 있는 거, 타투 있는 거 별로 이상하게 생각 안 해요.
음, 오, 원래 있어요. 원래 이상 생각 많이 했는데 지금은 괜찮아.
응. 아, 요즘 갑자기 괜찮아졌어?
아, 갑자기 괜찮아요.
응. 응.
요즘은 트렌디.
아, 트렌디. 어디에 하고 싶어? 한다면.
여기
거기에?
약 약간 팔찌처럼.
뭐를, 뭐. 아, 무늬 넣는 거. 아, 팔찌처럼, 띠처럼, 띠처럼 그렇게 하고 싶네.
아, 팔찌처럼. 음, 음, 음.
이거
어.
안 그리고 여기
너무 아파.
어,
글씨 여기 하나도
등에 남편 이름 새기게?
아니 그냥 그냥 적는 말을 음.
아, 좋은 말. 음.
그리고 하나 더 하고 싶어. 등 여기 뭐야? 여기?
등, 등, 맞아.
여기? 응, 여기.
등, 등, 백.
응, 여기 이렇게 하고 싶어.
어, 그렇게 뭐를 하고.
글씨.
아, 글씨를.
글씨도 어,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안 된대.
아, 특별히 새기고 싶은 글씨 문구나 이런 게 있어. 아, 정하진 않았네.
아니, 아, 정하지 아니에요.
음,
골라보고 인터넷 어떤가 좋은 말은 있으면은 해요.
음. 아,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음, 음.
옷 입으면 안 보이잖아. 몰래 해, 그냥. 어.
왜냐하면 우리 시어머니 보면은 죽어.
음.
죽어, 죽어, 죽어.
배, 배우 때문에 이제 많이 할 것 같아, 이제.
그럼?
He, he have a two.
<laughs>
<laughs> 오빠, he he have a two.
오케이.
이거 one.
키는 몇 개 있어요?
없어.
문신.
이소.
타투.
없어요.
이소.
몇 개? 어디 있어?
오빠.
눈썹.
눈썹 눈썹이에요. 이거 one, 이거 one two.
<laughs> 아, 두 개 있어?
그거 타투 아니죠? 타투 아니에요.
아, 그것도 문신은 맞긴 맞네. 타투 맞긴 맞네.
Xăm lên mà cũng như xăm hình thôi.
Không có tự xăm mà.
아, 뭐 여자들은 다 있네, 기본적으로. 두 개씩은 있네.
예. 네.
어. 근데 그 타투를 할 생각도 한번 해봤어요. 한 번도 안 했네.
아, 옛날에 귀여운 모양을 좀 하려고 했는데요.
왜, 왜? 음, 어디에? 어느 부위에?
여기, 여기서.
아, 고기에.
여기, 아니, 그리고 등에.
음, 등에.
예, 등에 곧 하나.
<laughs> 등에. 음,
근데 나중에는 제가 뭐 나이 들 때 그런 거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지금은 하고 싶은데 나중에 어,
그래서 예, 그래 아마 그 뭐지? 혹시 그때는 제가 그런 거는 너무 싫어해서 지우는 거는 너무 안 돼, 안 되거잖아요.
음,
그리고 아프고 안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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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지울 것까지 생각을 해서 안 했네.
음.
그러면 베트남의 문화는 어때? 지금 남자는 정말 많이 하더라고 보니까 여기 남자들 베트남 남자들 엄청 많이 하죠.
오, 예, 예, 맞습니다.
어,
음, 보통 우리 부모님 시대에는 타투하는 사람들이 뭐 양아치라고 생각해요.
어, 양, 양아치.
예. 우- 우리 부모님 시대였을 때 그 아빠는 스무 스무 살 때, 응, 그 타투 있는 사람은 양아치라고 생각해 하고 양아치 하면 안 돼요.
양아치란 말을 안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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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양아치. 어, 아니, 돼요.
예.
양아치란 말의 뜻을 정확하게 안, 우린 조폭.
좀, 좀 나쁜 사람들, 뭐 마약도 하고 뭐 도박도 하고 그런 사람.
어, 아, 아.
우리의 시대는 타투하는 거는 좀 유행되고 있어요.
음, 음. 아, 유행이네.
그런데 부모님들 보면 뭐 괜찮 괜찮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안 된다고 사람도 있어요.
음. 아, 부모님은 아직까진
예, 아직 부, 뭐지 보수적?
어, 보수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네.
예, 예, 있어요. 예.
어, 근데 그러면 나중에 남자친구나 남친이 타투를 했어. 괜찮아?
괜찮?
괜찮아. 별 상관없어. 어, 그럼, 음, 어, 어, 무서운 것만 아니면 상관없네.
근데 너무 크고 뭐 무서운 타투하면 좀 아, 아니요, 좀 안 돼요. 좀 그냥 작은 거.
아, 아, 작은 거는 괜찮은데 너무 무섭고 너무 큰 거,
응. 예, 어디 호랑이 하나 하면 안 되죠.
온몸을 덮는 거 이런 거 안 되고,
음, 음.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도 좀 까다로워서 예.
음. 아, 그런 거 안 좋아하실 것 같아서 딴 사람이 희는 지금 이제 안 하려고 생각하는데 이제 배우가 이렇게 하고 왔잖아. 또 다른 이제 베트남 여성들이 타투를 해.
음.
그럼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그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뭐 괜찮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 저 괜찮아요.
응. 아니, 희가 어떻게 생각하냐? 어, 상관없어.
예.
어, 그럼, 응,
저는 원래 하고 싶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응, 응,
왜냐하면 제가 뭐지? 마음을 좀 변할 수도 있어서 음.
응, 그렇지, 그렇지. 나중에 하나 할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하나 하겠네. 하나 하겠어.
음.
네. 아, 우리 고고걸도 와 있네. 고고걸.
음, 네.
여름이 와 있는데, 여름이는 몇 개 있어요, 몸에? 몇 개 있어요? 타투 몇 개 있어?
몇 개? 어, 전혀 없습니다.
여기 있잖아. 한 개, 두 개.
아니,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
아, 진짜. 가짜 아니야? 그린 거 아니야?
<laughs> 네.
근데 엄청 진한데 그린 거 같은데?
아니, 그냥 진짜예요.
아, 진짜야?
이거
어,
스스로 그려요.
좀, 네, 스스로, 네, 살살 그렸어요.
어, 어.
<laughs>
근데 여름이는 나이가 지금 어리잖아.
네, 맞습니다.
어. 몇 살이지?
어, 스물한 살이에요.
스물한
스물한 살.
네.
그러면 친구 중에 한 사람 있어요.
네, 있습니다.
어, 많아요.
만나요. 네.
어, 남자친구, 여자친구.
그, 아니, 남자, 아니, 남자친구 아니라 그냥 남, 남자,
음.
남자인 친구.
음, 네, 남, <laughs> 뭐, 사랑 사이 아니라 그냥 친구예요.
아,
네.
어, 남사친.
네, 남자.
우리 한국어로 남사친이라고 그래.
응, 응. 나, 남자
네, 네,
아,
사랑 친구.
네.
남사친들도 많이 하고, 그럼 여사친도 많이 있어요?
네. 네.
여자친구들도?
여자친구들도 네, 없습니다. 네.
아, 거의 아, 아, 아는 사람 없네.
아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면 아직 어린 사람들은 많이 안 하네.
네. 네.
나이를 조금 먹으면서 사회생활 하면서 이렇게 하네.
네. 네.
보니까. 하고 싶어요?
하고 싶지 않아요.
아, 아직까지 안 하고 싶네.
네.
왜? 엄마, 아빠 때문에 아니면?
네, 엄마, 아빠 때문이고 앞으로 뭐 해외 가면 좀 어렵고 저 그리고 직장 구할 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아, 타투 있으면 직장 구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네.
직장에 따라서.
지상에 따라서 뭐 보수적인 사상이 있으면 안 되죠.
네. 네. 네.
Em phải show hay hình xăm em coi như này.
사실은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한국 사람에게는 이거 충격이야, 충격.
아, 충격이에요.
큰, 큰 타투를 이렇게 하고 온 거는 uh, for Korean, it's very shock.
네.
진짜?
Yeah, it's really big, like a mafia girl.
마피아.
<laughs> Mafia girl to
I'm a mafia.
No, in Korea nowadays young people many.
tattoo. You mafia girl to tattoo a lot.
Okay.
Uh, is young people to tattoo, but not big like this.
Mm. Okay, 사장님 조심해요 요 mafia.
Béo mafia.
Béo mafia.
배워 마피아.
Now have I have a new nickname. Mafia 사장님.
마피아 사장님?
Thấy mình lấy cái
마피아 사장님.
Mm. You want you
어.
của mình rồi.
want you want see how can make the zig zig
Chuyện trễ rồi.
아, 마피아 사장님, don't hit other people, okay? Don't hit.
cục 걱정하지 마.
<laughs> 걱정하지 마.
I show you how can make this tattoo. Uh, check the video.
어, you take video?
Oh, oh.
Really? Okay. Let me see.
그거는 편집할 수 있잖아요. 언니 이게 동영상으로 만들.
어, let me see, let me see, let me see.
Okay.
어, 알아요. 예. <laughs>
속았어, 속았네.
But you have a real tattoo, right? On your body.
몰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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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는 없어.
You have a tattoo. Here, let me see.
몰라. 없어.
여기 타투. <laughs> How many tattoo? Five tattoo. 아, 배우가 몸에 타투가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가 이거 스티커 같은데, 음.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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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n is <laughs>
예, 스티커 안 지워져. 근데 이거 안 지워지네.
cannot mà tattoo mà.
와, 이거 왜 안 지워지지?
Real tattoo.
이게 속았다, 속았어.
백오십만 원.
속았어요.
Oh.
어이구.
Ê, ê, mình có chỗ nhà, mình có chỗ nhà, mình có chỗ nhà.
오빠! 어제 방 어제는 앞에 사무실 방에 물어가잖아요.
Cho chị đi trước đi.
응.
삼백오십만 원 했거든요.
어.
깎아준대.
어.
깎아준대.
깎아준대?
응, 원래는 사백만 동이잖아요.
삼백오십만 동에
어,
그런데 지금 삼백오십만 동으로 놀러 갈 때가 많아요.
오십만 동. 나는 다음 달이요.
어. 다음 달에, 다음 달에 들어갈 거야?
다음 달에.
어,
근데 먼저 얼마 좀, 어, 그 돈에 조금만 주고, 그 보증금 주고, 좀 더 방에 keeping 해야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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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술 마시는 곳이 있어요, 지금.
술 마시는 곳이 생겼다고?
그, 그 코코 팀장님의 사무실이랑 그 뭐지?
어,
졸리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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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고 해.
우리 남편도 어, 괜찮다고.
거기는 시원해요.
시원해요. 그리고 그, 그 전기세만 내고 다 무료할 거예요. 전기세만 내요.
아, 전기세만 내면 돼?
음, 전기세만 내면 돼요. 예, 되겠다.
Ấy là chơi qua.